반갑습니다. 해커스 5급 전문가 중잘한 김동환입니다. 여러분들 2020년도 2월 HSK 5급 총평 강의로 인사드립니다. 자, 총평 강의 시작하기 전에요. 아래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다음 달 적중 예상 문제 받을 수 있으니까 문제 받고 다시 여러분들요 유튜브 오셔가지고 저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드디어 2020년도 2월달 시험이 끝났습니다. 오늘 시험은 특히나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시험 보러 봐야 돼서 좀 삭막할 수 있었어요. 시험 문제는 여러분들 듣기와 독해, 쓰기 세 영역 중에 듣기와 쓰기가 좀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일단 영역별로 우리 구체적인 내용 살펴보기 앞서서 전체 총평 여러분께 전달드립니다. 자, 듣기 단문에 매력적인 오답이 많았다. 여러분, 이 코멘트는요, 제가 2020년도 1월달 총평에도 썼던 코멘트인데요. 듣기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자, 오늘 시험도요, 듣기 1부분 짧은 대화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고요. 이 부분은 비교적 좀 쉬웠어요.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독해력을 요구했던 문제가 많았습니다. 어? 듣기에 무슨 독해력이죠? 그렇죠. 선택지가 짧은 어휘로 구성된 게 아니라 비교적 긴 선택지들이 많았기 때문에 듣기 자체는 쉬웠는데 어느 정도 선택지를 빨리 분석해야 되는 독해력이 필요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듣기 이 부분의 단문 있죠? 역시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31번부터 시작해서 45번까지가 단문이 출제가 되는데 오늘 시험이 역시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듣기가 어려웠다면 오늘 시험의 독해는 비교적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1부분, 2부분, 3부분 다 제가 중상 정도 난이도를 매겨봤고요. 오늘 시험에 좀 어려웠던 부분은 쓰기 1부분이 어려웠습니다. 쓰기 1부분은 출제자가 우리들한테 정답을 쉽게, 즉 정답을 한 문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낸 어휘들에 관심을 가졌다면 좀 쉽게 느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기 1부분이 어렵게 출제가 됐고요. 쓰기 2부분 같은 경우도 그림, 그쵸, 우리 결혼식 그림과 하객들이 박수치는 그림이 나왔는데요. 결혼식에 참가하다, 결혼식에 참석하다, 그리고요 박수치다 라는 글자를 알았다면 쉬운 문제였겠지만, 자, 그 글자를 몰랐다면 어렵지 않았을까 여러분께 이렇게 전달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이 총평에서는요, 우리 듣기하고 그 다음 쓰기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는 여러분들요, 출제자가 우리한테 이렇게 문제를 냅니다. 그 전에 우리 한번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택지가 짧은 선택지가 긴 선택지가 있죠. 짧은 선택지는 출제자가 우리한테요, 이런 걸 묻습니다. 장소, 직업, 신분 숫자 같은 거. 그 다음 요즘 2019년부터 바뀐 시험의 트렌드는 특정 명사구를 묻는 문제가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오늘 시험 같은 경우도 후통, 골목 같은 거 거의 정말 단골 문제죠. 자, 그런 특정 명사를 묻는 문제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짧은 선택지는 이제 어휘를 파악하는 문제가 많이 등장하는 거고요. 우리 장소, 직업, 신분 숫자 같은 경우는 출제자가 우리한테 관련된 어휘를 들려주고 맞추게 합니다. 어떤 장소를 들려주고 맞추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장소에서 나올 법한 어휘들을 들려주고 정답을 찾게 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특정 명사구는 그대로 어휘가 들립니다. 같은 어휘가 들리긴 들리나 그 어휘들이 여러 개 들려가지고 좀 난이도가 높아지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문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게 긴 선택지인데 긴 선택지는 주어가 있는지 주어가 없는지를 구별하셔야 되고요. 자, 주어가 있는 건 어떻게 문제 푼다? 소거법, 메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어가 없는 선택지는 남자와 그 다음 여자와 그 다음 제3자를 잘 구별해서 문제 풀어야 되고요. 역시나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해석이 된다면 내가 해석한 것 가지고 문제 풀면 되지만 만약에 해석이 안 된다면 중자람의 소리학습법으로 문제 풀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소리학습법이 무엇이냐? 바로 이거죠. 출제자가 우리한테 문제 낼 때 의미 파악이 안 된 문제를 소리에 의존하여 정답을 찾는 방법입니다. 시험에는 세 가지 소리가 등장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런 걸 들려주고 이것을 그대로 우리한테 정답으로 내는 거죠. 즉 지문에 나와 있는 들리는 어휘와 정답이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렇죠. 일치하는 소리를 문제 출제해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완전히 소리가 일치하지 않지만 유사한 소리를 가지고 우리 시험 문제 출제를 합니다. 지금 몇 개 어휘만 바꿔가지고 출제를 하고 있죠. 자, 마지막 다른 소리 같은 경우는 완전히 내용을 이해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 볼까요? 我要用信用卡结账. 나는 신용카드를 결제할 거야 라고 해놓고 정답 바로 뭐다? 付款. 돈을 지불하다. 위에 있는 걸 알아들어야지만 맞출 수 있는 거겠죠. 이건 소리로 봤을 때는 무슨 소리다? 다른 소리죠. 여러분들께서 5급을 빨리 취득하고 싶다면 다 알아들어야 되는 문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소리만 가지고도 정답을 체크할 수 있다. 그러면 2020년 오늘 시험에는 우리가 소리학습법으로 풀렸던 문제는 어떤 것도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선택지 같은 경우는 자, 정답에 나왔던 유사 선택지들인데요. 그대로 들렸습니다. 买股票, 주식 살 때는 뭐 해야 된다? 要谨慎, 신중해야 된다. 주식 신중해야 된다. 주식 신중해야 된다. 이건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정답 표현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海鲜市场, 그쵸? 시장 같은 거. 자, 다음 运车, 멀미하는 거죠. 胡同, 중잘람이 잘 나온다 말씀드렸죠. 골목, 그 다음 手套, 장갑 같은 거. 자, 이런 거는 그대로 들렸고요. 유사한 소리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우리한테 유사한 소리 들렸습니다. 和别人吵架, 여기에 다른 사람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도 우리는 똑같이 들리지 않았지만 吵架를 듣고 맞춰야 되는 거고요. 戒指被冲走, 그렇죠. 戒指 너무너무 잘 나오는 5급의 액세서리입니다. 失眠 불면증. 자, 이것도 그대로 들렸다기보다는 유사한 소리 들렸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이러한 어휘들은요. 그렇습니다. 내용을 알아들어야 되는 거죠. 심지어 여러분들요. 责备, 질책하고 뭔가 책망하는 거예요.
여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너 진짜 흥분한 소리가 정말 정말 내가 머리 아플 정도로 시끄러워 라고 여자가 말했고, 남자가 사과하는 거. 여자 어투 어땠냐? 责备 물어보는 거였고요. 演员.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들리지 않았지만 내용을 알아들었어야 되는 거죠. 赞成. 그리고 이 표현도요. 오늘 유사시험 문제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이렇게 등장했어요. 야, 정말 네 견해가 합리적이다 라고 하고 정답 바로 뭐다? 赞成. 찬성한다, 동의한다. 그쵸? 그래서 어려웠던 문제였고요. 자, 마지막 같은 경우 너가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라고 들려주고 不理解意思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문제가 오늘 시험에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시험 보러 들어가서 내가 내용을 못 알아듣겠다면 그 순간만큼은 어쨌든 정답을 체크해야 되니까 소리에 의존해서 정답을 체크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은 저랑 같이 바로 독해는 생략하고 쓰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기는요, 이 세 가지 방법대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어요. 무조건 문제를 보고 바로 정답을 나열하는 건 중국 사람이라 하는 거고, 자, 우린 그렇지 않다. 우리는 실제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렇죠? 우리는 공부한 사람들이니까 문제 풀 때 첫 번째 어휘를 묶어줘야 된다. 자, 어휘를 묶는다는 것은 더자, 양사, 개사 다음에 항상 명사 나온다. 이거 묶어줘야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요. 동사는 누구랑 호응한다? 명사랑 호응한다. 그 다음에요. 정도부사가 있다면 뒤에 형용사가 나오고 이 상태로 문제가 끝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런 거를 좀 여러분 묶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뭘 파악한다? 구조 파악. 바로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해석은요, 세 번째 하시는 거예요. 해석은 세 번째. 가장 위험한 경우가 뭐냐면 제시어가 보통 우리 시험에 4개에서 6개까지 등장하는데 여기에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다. 사실 그거는 위험한 게 아니라 틀렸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가장 위험한 건 제시어를 내가 다 알아. 그랬을 때는 한국어로 나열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문제도 세 문제 정도는 내가 뜻을 다 알았다면 한국어로 나열해서 틀렸을 가능성이 높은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해석은 가장 마지막 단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해주셔야 할 게 바로 뭐냐면 이거의 구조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기본적인 구문을 묻는 건지 아니면 이것이 특수한 구문을 묻는 건지 아니면 고정 구문을 묻는 건지. 자, 오늘 시험에는 고정 구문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선생님, 고정 구문이 뭐예요? 그렇죠. 그건 그렇게만 쓰는 거예요. 命运是掌握在我们自己手里. 운명이 어디에 달려있다? 내 손에 달려있다라는 뜻이죠. 그런 것들은 자주 함께 쓰는 거니까 그게 정답인 거예요. 기본 구문 같은 경우는 뭘 묻는다? 어휘 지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그때 필요한 건 각종 구, 특별한 동사 같은 걸 묻고요. 자, 특수구문 같은 경우는 뭐가 필요하다? 어법 지식이 필요하고요. 자, 오늘 시험에는 이 被자가 등장했고요. 자, 그다음 오늘 시험에 연동문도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문장들이 오늘 시험에 등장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시험에 나왔던 유사 문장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높았던 다소 논란이 있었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쉬웠습니다. 그쵸? 格外 이거 바로 뭐다? 정도를 도와주는 부수적인 글자, 정도 부사입니다. 중단에 말씀드렸죠. 형용사는 이 상태로 문장 끝날 수 있고 그 앞에 정도 부사 나온다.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 포인트, 우리 HSK 5급은 외가 쪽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해서 外公 외할아버지, 姥姥 외할머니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할아버지는 对 누구에 대해서, 외할머니에 대해서 格外体贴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면 이건 중잘남이 현장 강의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강조했어요. 동사와 형용사가 문장에서 둘 다 쓰인다면 여기 이렇게 뭐가 들어갔다? 동사가 들어갔죠. 그 다음 여기 뭐가 들어갔어요? 精彩 형용사가 등장했습니다. 토론이 훌륭했다. 뭐 精彩 같은 글자는 激烈 아주 치열했다, 뜨거웠다 같은 걸로도 낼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여기서 지금 동사와 형용사가 둘 다 쓰일 때는 이렇게 생긴 뭐가 필요하다? 的가 필요하다라는 거 알아야 되고요. 이 的가 등장할 때는 어디? 그렇죠. 很자가 여기 나온다라는 거 알아야 됩니다. 很자 대신 5급 단어 뭐가 쓰였어요? 极其非常이다 말씀드렸고, 현장 강의에서 저를 만나고 있는 학생들은 자, 이 极其 같은 경우는 중잘남의 어떤 거 119 중단에 들어가 있는 어휘들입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어려웠어요. 제가 오늘 총평 초반에 출제자가 어휘를 낼 때 어떤 어휘를 묶어서 출제하거든요. 자, 묶어서 출제해야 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요, 요거 있죠, 요거. 자, 이게 좀 여러분 헷갈렸죠. 有 이거는요, 우리 개사입니다. 개사. 뒤에 명사까지 묶어서 은는이가 주체 강조하는 거예요. 회사가. 有公司 회사가. 그래서 물론 이건 公司 대신 单位 같은 걸로 바꿔낼 수도 있고요. 往返飞机票 그렇습니다. 왕복 비행기 표는 회사가 통일적으로 뭐 한다는 거죠? 购买 구매한다라는 거죠. 왕복 비행기 표는 由 누가? 그렇죠. 회사가 통일적으로 뭐 한다? 함께 구매한다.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孝顺. 그렇죠. 뒤에 대상 나옵니다. 잘 나오는 5급 단어죠. 문장은요. 我的妹妹. 그 다음에요. 是 저 끝에 여러분들요. 孩子라는 거 파악할 수 있고요. 여기 사이에 꾸며주는 순서를 물어봤던 게 바로 오늘 시험에 지금 이 문장 유사 문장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孝顺父母的 그렇죠. 孝顺父母的 어떤 거 여러분들요? 好孩子孝顺父母的好孩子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요. 그 다음 우리 특수구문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문장 아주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들요. 자, 보면 이건 뭐가 주어가 된다? 장소 주어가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얘를 주어 자리에 놓고 갑자기 한국어 순서대로 자, 벽에는 한 폭의 무슨 무슨 그림이 중국 산수화가 무슨 무슨 풍경화가 걸려있다 라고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건 한국어 어순이고요. 주어 자리에 반드시 뭘 써야 된다? 벽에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술어가 나와야죠. 그 다음 바로 뭐다? 한 폭의 중국 산수화. 뒤에 있는 거는요, 벽에 걸 수 있는 다양한 걸로 바꿔서 출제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하냐? 장소를 주어 만드는 바로 뭐다? 존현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어법적인 용어를 기억하시기보다 어쨌든 중국어 뭐가 중요하다? 순서대로 쓰는 게 너무 중요하고 그때 그 순서는 주어, 술어, 목적어다. 자, 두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请, 请. 그렇죠. 请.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시키는 거죠. 사실은 앞에 뭐가 생략된 거죠, 여러분들요? 주어, 말하는 사람이 생략된 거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우리 어법으로 보면 뭐가 된다? 자, 겸어문이다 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앞에 주어가 생략된 문장이고요. 누구한테 지금 말하고 있어요? 各位顾客. 고객에게 말하고 있죠. 와가지고요, 뭐 하라는 거죠? 领取, 수령해 가라는 거예요. 뭘 여러분 수령해 가야 돼요? 여기에 있는 제품 商品, 영수증이죠. 영수증 수령해 가라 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험 문제에서는 이 뒤에 부분, 여기가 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헷갈릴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런 것 같은 건 바꿔서 표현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담임 선생님 같은 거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렇죠? 여기다가 뒤에 학비 영수증 있잖아요. 학비를 냈으니까 그 영수증을 가져가라고 이제 학교 측에서 뭐 행정실에서 담임 선생님한테 이렇게 와서 찾아가라고 하는 문장이 오늘 시험에 나왔고요. 자, 이건 이제 유사 변형 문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거? 자, 被자 나왔죠. 내가 지난주에 붙인 包裹 소포가요, 뭐했다? 다시 돌아왔다. 뭐 주소 같은 걸 잘못 기입할 수 있겠죠. 자, 이때 우리 시험 문제 중요한 포인트는 被자 뒤에 우체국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 있는 붙이다, 寄 같은 동사들, 그 다음 包裹 이런 건 다 우체국에서만 우리 쓸 수 있는 어휘들이거든요. 이건 특수문 뭐가 쓰였다? 자, 被자문이 쓰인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어서 저랑 같이 쓰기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제가 오늘은 모범 답안을 한번 만들어 가져와 봤거든요. 자, 이 모범 답안을 우리가 보기 전에요, 시험 문제 이런 어휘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99번은요, 조치, 보호하다. 조치 같은 건요, 반드시 여러분들요, 조치를 취하다라는 거랑 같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采取措施 이걸 썼으면 좀 더 점수를 받을 수 있었고요. 같이 뭐 기본 글자였고 文化, 그 다음 风格 이건 품격이라고 독음되지만 스타일 이렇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자, 99번 제시한 이런 어휘들이 출제가 됐고요. 자, 100번은 결혼식 장면이었어요. 주위에서 하객들이 박수를 치고 있는 그림이었다. 그래서 参加婚礼, 그렇죠. 参加节婚이 아니라 参加婚礼 썼으면 좋았고요. 그 다음에요, 박수치다, 그렇죠. 鼓掌 이거 역시 119 단어입니다. 저와 지금 현장에서 수업 듣는 학생은 반드시 암기하고 있었어야 되는 어휘들입니다. 鼓掌 바로 뭐다? 박수치다. 중요한 것은 鼓掌 뒤에 대상을 쓸 수 없고요. 为 뒤에 대상, 热烈鼓掌 이렇게 썼으면 어느 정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참 99번 막막했죠. 그런데 99번 같은 경우는 이러한 제시어를 봤을 때 아무래도 지금 문화, 보호하다, 조치, 그럼 조치를 취해서 문화를 보호하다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예시 문장 살펴보도록 하죠. 政府最近 정부는 최근에 조치를 취했대요. 무슨 조치냐면요. 保护文化遗产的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다라는 거죠. 保护文化遗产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것은 有什么意义 어떠한 의의와 가치가 있을까요? 물어보고 있죠. 첫째, 우리로 하여금요 뭘 알게 해요? 역사를 알게 하고, 두 번째로요 뭘 보존하게 한다? 그렇죠. 다양한 스타일의 문화를 보존하게 하고, 그 다음 뭐하게 한다? 보호하게 하는 거죠. 문화의 어떤 거? 다양성을. 결국 最后增强 뭐를 늘려줘요? 우리의 민족의 어떤 동질감을 갖다가 뭐 해준다? 자, 키워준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제시 어휘를 보면 사실 학생들의 모범 답안, 학생들의 우리가 쓰는 답안은 거의 비슷하다고 그렇죠. 여기까지 저랑 같이 쓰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만나고 있는 이 화면은 언제냐면요, 여러분들 바로 시험 당일날 제가 오늘 시험 보고 왔거든요. 저도 마스크 쓰고 시험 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시험은 당일날 제가 여러분께 총평을 드리는 거고요. 그것 말고도 우리 해커스 중국어 사이트에는 고득점 완성 강의, IBT 모의고사 적중 예상 문제, 그 다음 시험 후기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참여해 주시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는 아마 오늘 시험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마스크 쓰고 가서 싫어 해서 난 다음 달 시험 볼 거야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시험 보는 그날까지, 그리고 합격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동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